세이버 얼마 남지 않았구먼. 그래서 쉴 때마다 발로란트 한 판 돌리고 킹피스 한 판 돌리고 이러면 딱 맞지 않을까. 자, 유튜브 여러분 hi one two three four 책책 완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간단하게 킹피스 이제 세이버를 얻으려면 이것저것 필요하잖아요. 그걸 한번 얻어보기 위해서 현상금을 좀 모아보려고 합니다. 현상금 여러분들 모으냐고 힘들죠. 현상금 이백만 원 모아야지 우리 삼 세계에서 퀘스트를 받아서 세이버 이성을 얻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세이버가 또 엄청나게 강해. 안 얻을 수가 없는 거지. 오늘 현상금 모으는 방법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 이, 삼 세계의 보스들이 있잖아요. 그 보스들을 두 시간마다 잡으면 칠만 현상 정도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빅맘이랑 오뎅은 현상금을 안 주는데 또 해왕이랑 히드라, 카이도는 현상금을 안 준다고 하네요. 이 점 여러분들 알고 계셨으면 좋겠네요. 일단 한번 돌아보면서 먹어보자. 칠만 정도 모이나? 제가 지금 만 이천인데 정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도우미 한 분이 있는데 텔레포트 열매 들었네? 그러면 내가 소이 열매를 먹고 잡아야겠다. 소이 열매가 생각보다 상당히 사냥하는데 좋더라고요. 어디로 먼저 가야 되죠? 됐다. 여기는 섬이 어디냐면 좀비 아일랜드네요. 천오백 레벨. 요 보스를 잡으면 된다 이거죠? 잘 먹겠습니다. 어디 갔어? 오케이, 보스를 주러 팔백오십 현상금을 얻었습니다. 여기는 전쟁섬이네요. 아, 이 친구 흰수염. 와, 팔백칠십오 현상금에다 구백 현상금. 아주 달달한데? 너무 맛있는데? 계속 가자. 솔저 아일랜드 예전에 한번 와봤죠. 와, 사백이십오 현상금. 여긴 또 어디냐? 여기는 샤크 아일랜드. 사백칠십오 현상금. 버블 아일랜드. 오, 이 친구 솔직히 내가 너무 세다 인정? 이 안쪽에도 맞아 보스가 있었죠? 오케이. 와, 진짜 맛있는데? 천, 천 현상금이나 줬어 이 친구. 와, 여기 어, 어인족 섬이 생각보다 되게 맛있네요. 애들이 좀 세긴 한데 여기 어차피 저것도 얻어야 되잖아. 구백이십오 현상금. 다음 지역. 그 다음 지역은 버블섬. 간다. 칠백이십오 현상금. 와, 진짜 달달한데? 이 속도면 진짜 얼마 안 있어서 금방 얻을 수 있겠는데요? 세이버 얼마 남지 않았구먼. 여기도 보스 한 마리 더. 칠백오십 현상금. 그리고 여기는 치프 아쉽 쪽에 있던 이 친구 말하는구나. 오백이십오 현상금. 오백 현상금. 여기는 데저트 아일랜드. 육백 현상금. 오, 맛있다 진짜. 이쪽에도 옆에도 있어? 여기도 나쁘지 않네.
역시 토이열매 육백이십오 현상금. 와, 여기 왜 이렇게 좋아? 사막, 사막 아일랜드는 보스가 세 마리네요. 무조건 가야겠는데? 어인족이랑 사막이랑 무조건 가야겠네. 육백오십 현상금. 여기는 해적섬. 와, 이런, 이거 한번 스치면 그냥 죽겠는데? <laughs> 삼백칠십오 현상금. 자, 그 다음에는 스노우 아일랜드. 여기서 어디로 가지? 오른쪽에, 오케이, 오백오십 현상금, 오백칠십오 현상금. 그리고 스타터 섬. 아, 스타터 섬에도 보스가 있네. 한 번쯤 구세계 올 때마다 잡아도 될 것 같은데요. 삼백이십오 현상금. 아, 저쪽에 옆에 있는 친구도 삼백오십 현상금. 여기는 스카이 아일랜드 맨 꼭대기입니다. 오케이, 육백칠십오. 얘들아, 나 불피랑 조금 헷갈리는데? <laughs> 불피랑 조금 헷갈리는 것 같아요. 칠백 현상금. 그리고 로비 아일랜드 칠백칠십오 현상금. 기린도 잡아주고. <laughs> 얘 쏘는 거 맞지? 됐어, 이 정도면 죽었을 거야. 팔백 현상금. 오케이, 잡았다. 팔백이십오 현상금. 이러면 구세계는 끝. 그럼 이세계로 갑시다. 여러분들 참고로 이렇게 잡는 이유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쿨 타임이 있습니다. 보스들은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잡을 때 조금 시간을 좀 지나야지 잡을 수가 있어요. 두 시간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세계 돌아왔고요. 이 세계는 어디로 가야 되냐? 이 세계는 나 좀 생각이 나려나? 우리 재팬 아일랜드에 있는 어디라 해야 돼? 눈섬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 편하려나요? 와, 이제 조금 잡는 게 좀 빡세졌는데요? 잘 안 죽는다. 이거 한 바퀴 돌면은 그냥 계속 돌리겠는데? 천백 현상금. 자, 그 다음은 우리 스컬 아일랜드 카이도 섬. 얘가 카고 구슬 주는 애잖아요? 야, 죽어 좀! 됐어. 천삼백오십 현상금. 아, 검은수염 섬. 갑자기 기억이 안 났어. <laughs> 아, 이거 왜 이렇게 Z가 딜이 안 들어가지? 이야, 먼저 그냥 천팔백오십 현상금 생각보다 많이 주네요. 와, 잘 버틴다. 천팔백 현상금. 아, 그리고 퀘스트를 통해서 보스를 소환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토템이 떴다면 한 번쯤 싸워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친구는 토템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아, 얘 너무 아프다, 야. 너무 아파. 가만히 좀 있어. 오케이, 구백 현상금. 솔저 헤드쿼터 해군섬이죠. 어, 어, 나 죽는 줄. 이천오십 현상금. 맛있구만. 오케이, 이천 현상금. 그리고 여기도 토템 퀘스트 요, 요 친구한테 말을 걸면 루시드 토템을 사용하면 빛빛 열매 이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이천백 현상금. 이번 거 좀 아팠다. 재팬월드 다시 왔습니다. 재팬월드 이거 각성하는 곳 바로 뒤편이에요, 여러분들. 천삼백이십오 현상금.
죽어. 아, 안 죽네. 천삼백 현상금. 여기 어디야? 자, 여러분들 재팬월드에 들어와서 광산지역으로 왔습니다. 광산지역 어딘지 아시겠죠? 이 친구를 잡으면 되는구만. 천이백이십오 현상금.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애도 잡아야 되나봐요. 문문열매가 확실히 같이 도와주면 여러분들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문문열매가 진짜 사기긴 해. 천이백 현상금. 툰드라 지역, 사막지역이죠. 이세계 사막지역. 여기도 보스가 있긴 했었어. 아누비스랑 뭐 이상한 거 있었던 것 같은데. 떨어져라. 천삼백칠십오 현상금. 천사백 현상금. 오야, 너 나 피가 너무 아픈데? 천사백오십 현상금. 그 다음 마지막 이 보스군요. 오케이, 나이스. 천사백이십오 현상금. 그리고 여러분들 다시 재팬월드 왔어요. 중앙 부분에. 오케이, 천오십 현상금. 천백오십 현상금. 오뎅성 바로 밑에 있는 친구들이죠. 따다다다다다. 천백이십오 현상금. 자, 오뎅 밑에 있는 한 마리 더 잡아주자고요. 이 친구도 보스격이라서 잡아도 현상금을 주네요. 천백칠십오 현상금. 자, 그 다음 재팬월드에 가보면 왼쪽에 사막지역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이 보스를 잡을 수 있어요. 또 오케이, 천이백오십 현상금. 와, 현상금이 진짜 잘 쌓이네. 처음에 만 이천이었나? 천이백칠십오 현상금. 우리 맨 아래에 있는 빅맘섬 오른쪽에 또 보스가 하나 있네요. 오케이, 천오백 현상금. 오른쪽에서 이거 그 검 주는 친구 이름 까먹었다. 천오백오십 현상금. 그리고 왼쪽 미러섬으로 가보면 얘 이름 까먹었다. <laughs> 누군가 있어요? 이름 까먹었다. 누구였더라? 떡떡 열매 소유자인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오케이, 천육백 현상금. 맛있게 주는구만. 우리 불물섬 이 친구한테 퀘스트를 해가지고 소환할 수 있습니다. 크림슨 데몬이라고. 와, 아카이누 아프다. 천칠백 현상금. 자, 우리 얼음섬에도 보스가 있겠죠? 얼음섬에서 퀘스트로 보스 소환하고요. 아이스 크리스탈로. 이 크리스탈들은 여러분들 앞에서 몬스터를 잡다 보면 나옵니다. 확률적으로. 아까 아카이누도 똑같고요. 이제 그만 죽어줘. 천육백오십 현상금. 근데 경험치가 더 달달한데? 우리 피오레 도플라밍고 섬 오른쪽으로 쭉 가면 보스 한 마리가 또 있겠죠? 오케이, 이천백오십 현상금. 그리고 앞으로 좀 더 지나가면 보스 한 마리가 또 있어요. 이거 아닌가? 오케이, 이천이백오십 현상금 맛있고. 그리고 위로 살짝 올라가면 누가 있었는데 까먹었어.
아, 도플라밍고가 있군요. 참고로 도플라밍고 잡으면 도플라밍고 안경도 줍니다. 오케이, 이천삼백오십 현상금. 도플라밍고가 제일 많이 주는데? 그리고 다시 도플라밍고 섬으로 와가지고 섬 중앙에 보면 왼쪽에, 아, 이름은 까먹었어요. 뭐, 뭐 무슨 뭐 뭐였는데? 이름 겁나 어려웠는데 누구지? <laughs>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천이백 현상금. 그리고 왼쪽으로 쭉 오면은 도플라밍고 기지처럼 생긴데 여기 과학자가 있습니다. 이천삼백 현상금. 맛있다. 그리고 우리 식물 섬으로 가줍, 가줍시다. 우리 도플라밍고 섬의 끝에 보면 식물들이 많이 자라나는 섬들이 있는데요. 여기에도 보스가 몇 마리 있죠. 그 친구들을 잡아주면 돼요. 이 친구. 아, 이 친구 체력이 좀 많다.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 같이 잡아도 되겠다. 이천사백 현상금. 자, 이렇게 해서 이 세계는 끝. 야, 길고 멀었다. 삼 세계로 가자. 삼 세계는 여러분들 삼 세계 가는 법을 유튜브 영상 제 거 검색하셔가지고 오실 수 있는 분들만 가능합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자, 삼 세계는 섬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를 잘 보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삼 세계 왼쪽에 있는 보스가 현상금을 줍니다. 우와, 이천사백오십 현상금. 삼 세계는 무조건 돌아야겠는데? 그리고 앞으로 쭉 가다 보면 또 이 친구가 있죠. 이천오백 현상금. 달달하고. 그리고 여기가 어디쯤이냐, 우리 성, 큰 성 뒤에 보면 중앙쯤에 보스가 또 있습니다. 바로 이 친구. 생각보다 약하네. 이천오백오십 현상금. 이제 끝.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 현상금, 와, 진짜 만 이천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얼마 모았어? 팔만 팔천, 아니면 칠만 팔천 정도 모았습니다. 오우씨, 엄청 많이 잘 모이는데요? 근데 이거 한 바퀴 돌고 나면 제가 지금 빠르게 돌렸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쉴 때마다 발로란트 한 판 돌리고 킹피스 한 판 돌리고 이러면 딱 맞지 않을까. 발로란트 랭게임이 한 시간이잖아요. 근데 이게 쿨타임이 두 시간이잖아. 그러면 딱딱 맞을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들도 한 번씩 돌려보시고 현상금 빨리 모아서 세이버를 얻길 바, 바랄게요. 그럼 여러분들 바이.